마운트? 아, 여러분 컴퓨터 놓으세요 여러 디스마운트, 그냥 킬덤 오픈 킴나 Q 1번 들고 어지간하면 그 인사이드에 있을게 네네네아니아니아니 아니, 아니, 아직, 아직 하지마 브롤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 아, 체크되면 아. 확실히 이거 안에 티망 어수은용기붙지 아, 또, 그래 이거 철로 조심해야 돼요 심증박고 Q 어, 지금 쓰지마 아직 그러니까, 그 오스키퍼도 침땅 바꿔줘요 다 아직 몰라요 쟤네 불온인지 확실히 확실히 체크되면 바꿀 거예요 네. 오늘 체크 좀 프론트 아직 안 보여요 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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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앨버런 컴백 플리즈스올 용기붙이 플랩이네요 보고 한대요 앨버런 디스마운트 봐봐 불온 없었어 있잖아 그러니까 또 그. I c h 마 c k I w i l 브 come to u 브 I will c 에 m e to us. I will come to us. I will come to us. I w 푸 l l come 푸 o us. I will come to us. I will come to us. I will come to us. I 이거 l l come to us. I will come to us. I will come to us. 그 리블린 프론트 말고 우리 <laughs> 짝 백라인 쪽에서 혹시나 뒤로 도는 브롤린한번 봐주시죠. 아 네. 에이스만? 야, 네. 우리 먼저 네. 볼 거야 땡도는 거. 그다음에 디펜스데이. 네. 우리 브롤들 우리 마운트 타달라 그러면 타츠 좀 있다가. 우리 네. 네. 사우스 웨스트레이드 있어요. 이때 앞에 탈때 빠져주자 이거. 디스팅 좀 앞으로 나오게. 땅깔 때만 잘 잡고 살짝 앞으로 나갈게 기이려 기다려 기다려 저게 어스로닉 콜러거든? 여러분 기다 아니다 콜러 저 여러분 디펜 레디 여러분 인사이드 레디 기다려 기다려 서우스 웨스트 기다 샬로우 3 2 원. 컴백 컴백 패스 컴백 에브리엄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디펜 레디 디펜 레디 빠졌어 너무 앞에서 보지 마요 이거 임피블피블도 인피볼, 음. 초크에서 인게이지 볼때 그냥 같이 털어줘 오케이? 침탁깔자마나 불어나고 뒤에 빠지네. 여러분 어? South West Shallow Ready, Just Shallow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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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Ready. Wait, Wait. 제네 콜러 모 뭐, 아이드 뭐예요? Gunblade 이한테 징 지켰어요 지금. Maybe another. 지금. Right. 여러분 South West Just Shallow Three. Oh, Shallow t h e m Shallow t h e m Shallow Dem, s h o w Dem. 여러분 d e p e n Ready, d e p e n Ready, d e p e n r e y d e p e n r e y d e p e n Ready. 여러분, 초크 빅 피켓볼 딜레이 댐 여러분 디펜에 대파푸션레이드스프레드 스프레이드 스프레드스프레드스프레드스프레드 스프레이드 스프레 스프레이드 스프레드스프레드 스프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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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이 스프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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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스프레이드 스프레이드 스프스프레이 스프레이드 스프샬이드샬프레이이드 스프레이드 스프 스프레이드 스프레이드 스프레 여러분 원머니 패내지 디펜스 킬 레디 디펜스 킬 레디 사우스웨스트로 가자 사우스웨스트 프로빙 버닝 여러분 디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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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스 디펜드에 사우스워크 웨스트 애쉬 여러분 사우스워크 해오지 노노노노 디 여러분 사우스워크 쳐스워크기 가기로 잡아 이거 3또어 사우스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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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스 여러분 사우스웨스트 프로그틱 여러분 나 패턴에 피를 놓는 거는 조심해야 돼 아라스 퍼프시 여러분 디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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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인사이드 디펜! 여러분 컵노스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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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라 컵노스있 에브라 컵노스있 에브라 컵노스있 에브라 컵노스있 에브라 컵노스있 풀캐치 풀캐치 킬캐치 마지막에 <목소리를> 죽은거 디펜 안됐다 회장님 뭐 어, 말을 했는데 진짜 잘 됐던거 같애 아 내가 못썼어 거기 이따 영상 보자 핑이야. 최신으로 하는 거. 러아스신핑 플리츠. 스트겠는데 Next we 어 파이트. 파이팅 길드. 러시아스. 회장님. 네. 이거 디펜 분들 어